아, 요거 재밌는데. 그래서 데스윙 사십팔짜리 한번 나가볼까? 은행원은 일부러 안 넣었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보고,
사냥을 시작하지.
전시관리, 오, 괜찮은데? 옵션 일로 가죠. 제이나가 좀 마음에 걸리긴 한다. 오! 이러면 에메리스 확정. 영능써. <laughs> 영능써. <laughs> 아, 영능 써야지. 매너 있게. 파메리안자 두 장. 영능써. 한 번 더. 한 <laughs>
고맙네.
아, 잘하네. 여기서 에메리스 나올라나?
길들여 보시겠다.
오, 타우리. 어. 얘 먹고 살아야지, 이 사람도. 자, 우리 국밥. 누군가 말아먹는 국밥. 든든하게. 어, 룬테라에서는 이렇게 올려놔도 안 보여요. 하스는 약간 이런 심리전이 가능해. 근데 룬테라는 안 그래도 좀 자기와의 싸움이야. 나올라나? 수집가 올인. 뭐 나오나 봐. 와, 화가 날라 그런다. 이거하고 이거 나갈라 그랬는데. 그러게, 서순이네. 서순 가불기인 것 같아. 만약 이거 나갔는데 여기서 종말 나오면 그것도 서순이잖아. 서순 가불기야, 국밥이. 턴 넘겨. 턴. <laughs> 좋고. 팩토리얼 투님 백 피트 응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할까요? 국밥에 그리고 우리 어머니. 그나저나 상대 무슨 덱이에요 이거? <laughs> 이거 무슨 덱이지? 내 할 것만 하느라고 상대가 무슨 덱인지 파악을 못했네? 뭐야. 야, 국밥에 계란 넣어줬네. 서비스가 좋네. 별불꽃 복덧. 이거 하죠.
라그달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이거는 전통적으로 화염구랑 교환하는 카드예요.
<laughs> 맞죠? 이거는 국룰이에요. 타우리쌈과 화염구는 서로 교환하는 카드다. 히스라이프님 백 비트 후원 고맙습니다. 저 오늘 취업 보겠다고. 이제 월급날마다 구독할 수 있다고. 이야, 미쳤다리. 너무너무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추추추추추 진짜. 제 방송 보면서 취업했다는 분들 보면은 제가 다 기분이 좋습니다.
어, 걱정하지
저, 저도 취업을 굉장히 힘들게 했기 때문에. 타우리산 효과의 도발이랑 전투의 함성 내고 난 다음 상대 턴에 반드시 파괴됩니다가 <laughs> 추가되어야 할 때. <laughs> 타우리산이 좀 역겹긴 하지. 복덧. 불기둥인가?
불길이 널
이야, 세상에. 공상주의자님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다 잘 되길 빕니다. 여러분들이 잘 돼야 저도 잘 됩니다. 무슨 소린지 아시죠? 우린 서로 상부상조야. <laughs> 다 같이 잘 돼야 돼. 진심으로 진짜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아니, 돈 내놓으란 소리가 아니야. <laughs> 아, 돈 내놓으란 소리가 아니라 다 잘 되면 좋지. 아유, 집어넣으세요. 어, 기부추 나오네. 여기 에메리스 뽑으면 되잖아요.
길들여 보시겠다.
이렇게 집어넣으시고, 자, 두 개 하고, 아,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십일월 달에 블리즈컨 다녀오면서 한 일주일, 일주일 동안 방송을 쉴 거거든요. 그때 좀 개편을 싹 다 하겠습니다. 자, 아마 다음 주 목요일이 출국인데요. 아마 수요일 방송은 안 할 것 같아요. 다음 주 화요일까지 방송을 하지 않을지.
저주가 너희에게 새로운 삶을 선사하리라.
크크크.
맨손으로 덤벼라.
간다. 어? 아, 설마 잠깐만 한 장 더 없겠지? 저도 오늘 백수여서 용돈으로 구독합니다. 축하해주세요. 회원님은 넣어두십시오. <laughs> 회원님은 제발 앞으로 넣어두세요. 제가 너무나 미안합니다. 어, 좋아. 이거 어때요? 민초단 광신놈님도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가자.
저주가 너희에게 새로운 삶을 선사하리라.
자, 자, 자. 아까도 여기 변이 있었잖아요. 어? 막힐 수 있는 카드들이 꽤 많긴 해, 근데. 얼음 관련된 카드들.
아! 아, 설마. 에이, 거짓말 하지 마세요. 아이, 아닐 거야. 그지? 체크하고 갈까? 아, 근데 이것도 토 나오긴 해. 어, 이것도 약간 토 나오긴 하죠. 그죠? 살짝 우욱 토 나와. 십이 팔 진리약수야. 이거는 들어보지 말죠. 탈진까지 생각해서. 자, 요 필드로 한번 체크해보고 갈게요. 어, 뭔가 왔어. 어? 이거 감소됐어 또. 와, 땅차 있었네. 어? 없죠. 아! <laughs> 아, 또 체크해야 돼, 이거? 가자. 나 못 참아. 나 집에 안 가. 가자! 나 집에 안 가! 이거 갖다 쫄면 안 되지. 두 손 모으고 있습니다. 어? 패 건들지 마. 아!
내가 타오른다!
아, 잠깐만. 하고 장궁? 아이, 제기랄.
내가 보여주겠다. 모두에게 증명하겠다.
아씨. 아, 드라마 보는 것 같아. 아! 아씨. 어, 이걸로 빙 빼고. 엘코 또 있어요? 아, 하나 더. 여러분 서순이지? 일부러 이렇게 했나? 이제 의심이 간다. 자, 우리는 들어보지 맙시다.
카드가 거의 없네.
이거 하나 정도는? <clears throat> 아씨. <laughs> 아니, 카페 베네야. 예고편이 너무 많아. 아씨. <laughs> 아, 돌아버리겠네. <laughs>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카드가 없어.
아니, 있는데 왜 치질 못하는 거야? 어, 이건 뭐 그럴 수 있다 쳐요. 아이, 이러면 안 되지. 설마 어, 거기서 못 찾다, 못 찾는다고? 너무 빨리 집었는데? 어, 어, 어? 없다. 아이!
시간이 별로 없어요.
아! 아!
아, 아, 내가 다 지치네.
이 세상을
카드가 거의 없어요.
압도적인 과학으로.
뭐야? 아, 증발? <laughs> 아, 진짜? 아, 진짜야? 명치면 증발인데? 어, 아니야, 아니야. 증발 아니야.
잘했어요.
얼방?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아! 이겨도 진 것 같아.